근데 일로 와.
여기 위로 잘라 눈썹이?
응.
물? 물. 물 먹자.
나는 아주 조심성이 많아. 이 버그벅을 차에다 붙일 때는 항상 좌우를 살핀다고. 사고 뒤에도 꼭 도로 가져가고 말이야.
더 짧게?
응. 그냥 더 짧게 잘라버려. 어차피 어린이집 가려면 멀었어.
어디까지 하는지 말해.
엄마 이렇게 보여줄게.
방금 당신한테 들은 만큼은 알겠어요.
일주일이 안 남은 거 아니야? 다음 주에 가잖아.
엄마 이마 한 반절까지 잘라버릴까?
아니 눈썹까지 딱 눈썹 위로 자르는 거야.
아니 좀 귀엽게.
지각이야. 엄마! 모두 빨리 준비해요.
근데 지금 기울여졌는데 그러고 자른다고? 아 귀여워.
봐봐 여기 해갖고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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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여기 안 내려오게.
엄마 봐봐. 응. 목욕 후에는 바나나 우유지. 최고. 어떤 거? 그게 뭐야?
앉아보세요.
아, 네네.
그게 뭐야? 어떤 거?
최고.
어떤 거, 어떤 거? 말로 해야지.
이건 뭐야?
짱이
아, 이거?
오.
뭐 볼 거야, 유튜브? 알겠어.
엄청 예쁘죠, 엄마.
오, 흘린다, 흘린다.
야, 너 그런 거 딸 줄 알아, 이제?
그렇게 먹을 거야?
나중에 야쿠르트 주면은.
이미 다 뜯어요.
아,
너 여기 다 흘리면 이제 옷 없다. 조심히 먹어.
컵 줄까, 컵? 아, 컵이나 이거나 똑같다, 여기.
<laughs> 진짜. 만복이 외할머니가 꽂아놓고 간 꽃. 백합인가? 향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게 폈어. 오랜만에 즉석 떡볶이. 왜? 왜 숨어? 왜 그래?
어디 갔어?
응? 뭐해? 왜? 왜 거기 숨어 있어? 삐졌어? 삐졌어? 화났어? 왜 화났어? 문 닫을 거야? 왜? 왜 자고 일어나서 화났어? 이리 와. 엄마도 이리 와. 이리 와, 엄마도. <laughs> 엄마 안 와? 응. 왜 안 왔죠? 아뜨, 아뜨. 뜨겁잖아. <laughs> 아프고 난 뒤 입맛을 잃은 지혁이를, 만복이를 위해.
엄마.
엄마가 응, 치킨 한 거야. 오븐에 구웠어. 지혁이 이거 봉 먹어봐. 엄마 호호하고 먹어. 아, 호호하는 거야? 호호해야지. <laughs> 엄마 호호해줄게.
왜?
뜨거워? 이거 먹어봐. 이거 안 뜨거워.
니토보기.
<laughs> 아, 뜨거. 알았어. 엄마 호호해줄게. <laughs> 좀 뜨거워. 기다려야 돼, 그러면.
<laughs>
<laughs> 기다려. 엄마, 아빠 먼저 먹을게. 그러면.
기다리기 싫어.
<laughs> 닭다리, 아, 날개. 이거 엄청 큰 닭다리 있어. 오빠 먹어. <laughs> 꺼내 먹어봐.
음. 뭐 이거?
누나, 아빠, 나나, 나, 나나, 나나, 나.
<laughs> 지혁이 냠냠해. 먹어봅시다.
맥주 줘?
<laughs>
<laughs>
뜨거워? 아직도 뜨거워? 맛있다. 어구, 잘 먹네.
아, 뜨거워?
뜨거워? 엄마 호해줄게. 그럼 빼가지고. 속이 좀 뜨겁다. 좀 기다려야 돼, 지혁아, 그러면. 아, 기다리긴 싫어?
자. 최고 해줘야지. 엄마 만든 거잖아. 아, 최고. 맛있으면 아! 하고 소리 질러. <laughs> 자, 엄마랑 짠. 아빠랑도 짠. 아니, 지혁이도 이거 들어야지, 닭다리. 자, 이거 들고 짠. 짠 안 해?
짠 해야지 말로.
음. <laughs>
맛있게 먹어.
네, 해야지. 아구 잘 먹네. 아구 잘 먹네. 맛있어? 맛있어? 맛없어? 잘 먹는다. 아니, 남으면 남진 않겠다, 그치 오빠?
그렇죠.
남으면 어떻게 해야 돼? 엄마. 아, 귀여워. <laughs> 엄마 뽀뽀. 뽀뽀. 알았어, 뽀뽀 하면 몰래 줄게, 뽀뽀. 네. <laughs>